지금 전 세계가 physical AI 경쟁에 지금 전념하고 있습니다. 저도 오늘 아침에 국회 도서관 대강당에서 한국기계연구원 그리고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함께 physical AI의 미래, 휴머노이드 로봇의 미래에 대한 토론을 주최하다가 지금 원내대책회의에 달려왔습니다. 오늘 이 회의에는 데니스 홍 교수를 비롯한 국제적으로 유명한 로봇 과학자, 또 휴머노이드, physical AI 전문가들이 토론 중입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 국회 과방위는 어디에 몰두하고 있습니까? 지금 정부는 금융위원회와 금융감독원의 통합 계획을 철회했습니다. 민주당은, 정청래 더불어민주당은 정부의 결정대로 미디어 방송통신위원회 결정도 철회하고 지금 수많은 미디어 방송통신 전문가들의 의견을 수렴해서 또 저희 당과 함께 논의해서 미디어 방송통신 융합과 진흥의 새로운 계기를 마련해야 합니다. 오로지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 한 사람 갈아치우기 위해서 이런 무리한 위헌적 법안을 추진한다는 것은 국민을 우롱하는 것입니다. 진보 언론조차도 비난하고 있습니다. 오늘 발의 법안 상정을 멈춰 주십시오. 그리고 정말 케데헌 모멘텀, K-팝 데몬 헌터스가 몰고 온 우리 K-웨이브의 이 모멘텀을 제대로 살리기 위한 정책적 논의와 또 업계, 산업계, 학계, 또 방송정보통신계의 모든 여망을 모아서 제대로 된 우리 K-웨이브, K 콘텐츠의 미디어의 발전을 이룰 수 있는 그런 방안을 함께 마련하기를 기원합니다. 하나만 더 덧붙이겠습니다. 금융위원회, 금융감독원의 통합을 하면서 이 법에 민주당이 당초 상정하려는 법에서는 금융감독위원장과 새로 되는 금융감독 금융기구의 수장은 그대로 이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미디어 방송통신위원회는 딱 한 사람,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만 그만두도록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앞뒤도 맞지 않은 법을 더욱이 정부가 금융감독원 금융감독위원회 통합법안을 상정을 취소한 마당에 굳이 서둘러 해야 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방송통신위원회 위원을 속히 임명하고 지금 11만 건에 달하는 성착취물, 디지털 성착취물과 또 불법 도박 사이트에서 신음하고 있는 민생을 구하기 위해서 방송심의위원회 위원을 속히 임명해야 합니다.